이번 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아, 안보 현안에 관해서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어, 제 생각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북한이 네 발을 발사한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관련을 해서 현재 여러 가지 논란을 발생을 하면서 여기저기에서 아주 갖가지 주장들이 난무해서 굉장히 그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특히 주류 언론이라고 하는 매체들의 그 기준이 없는 그 중구난방식의 보도들과 일부 유튜버들의 그 돈벌이를 목적으로 하는 자극적이고 무책임한 내용들이 이 혼란을 더 부채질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위협을 당면하고 있는 현 상황인데 그 본질을 벗어난 내용과 아주 지엽적인 사항들을 부각을 시키면서 국민의 그 국가 안보 정세를 이제 판단을 하는데 도리어 아주 심각한 저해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논란의 본질과 핵심을 한 두세 가지 정리를 해서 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우선 그 화성 십오 호냐 십칠 호냐라고 하는 논란이 그 요즘 뭐 아주 매체들을 그 전부 다 휘몰아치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 사실 그 엔케이뉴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처음으로 제기한 겁니다. 엔케이뉴스는 그 최근 촬영한 위성사진과 북한이 공개한 영상이 일치하지 않는 사항을 이제 식별을 했다고 하면서 트위터를 통해서 집중 공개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공개된 내용은 간단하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상에서 발사 준비를 하는 영상은 삼월 십육일 발사를 실패한 화성 십칠 호이고, 어, 발사 후에 미사일이 공중으로 올라가는 영상은 삼월 이십사일 날 발사를 한 화성 십오 호 또는 화성 십오의 탄두 중량을 줄인 개조용으로 이제 추정을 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그 증거들을 이제 분석을 해서 트위터에 게시를 했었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그 엔케이뉴스의 이러한 분석에 대해서 해외 사진 분석 전문가, 그다음에 대북 전문가, 미사일 전문가들인 그 에이치아이 서튼, 그다음에 나탄 제이 헌트, 안켓 판다, 제프리 루이스 등이 어, 당일의 그 평양의 기상 상태와 발사 시간의 황도, 그러니까 이 황도는 그 태양이, 지구가 이제 태양을 돌아 도는 그 이 큰 원을 이제 황도라고 얘기하는데, 그 황도 등을 근거로 해서 엔케이뉴스의 분석에 이제 동의를 했습니다.
근데 엔케이뉴스가 이 문제를 제기를 한 근본적인 이유는 어, 북한이 쏜 것이 화성 십오냐 화성 십칠이냐라는 문제를 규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엔케이뉴스의 직접, 어, 근본적인 목적은 북한이 발표를 하는 선전 선동물, 프로파간다물을 북한이 의도적으로 조작을 하고 이를 통해서 대중의 인지 조작을 실시를 한다는 사실을 이제 알리려고 했던 것이고, 북한이 또한 화성 십칠의 실패를 숨기려고 했다라고 하는 그 의도를 밝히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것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국내 언론들이, 그다음에 유튜버들이 떠들고 있는 이런 논란은 이 문제의 핵심이 아닙니다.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북한이 핵무기 개발과 장거리 탄도미사일의 개발을 유예하겠다라고 하는 모라토리엄을 파기한 것과 북한이 발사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사거리가 일만 오천 킬로미터에 달했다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본질입니다. 그 미사일이 화성 십오냐, 화성 십칠이냐는 대한민국 국민에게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화성 십오냐, 십칠이냐라고 하는 것은, 밝히는 것은 그 미사일의 그 제원 분석을 하는 군의 문제이지 언론이 왈가불가할 일도 사실 아닙니다. 이거를 왈가불가하면 도리어 핵심과 본론과 논점이 흐려지고 어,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두 번째는 그 대북 맞대응 훈련에 그 미국이 참가를 거절을 했다, 뭐 안 했다라고 하는 이 언론 보도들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 그 선전 선동입니다. 현 정권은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마자 맞대응을 한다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 이십사 분에 동해상에서 현무투 지대지 미사일 한 발, 육군 전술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킴스 한 발, 그 다음에 함대함 미사일인 대성투 미사일 한 발, 공대지 합동 직격탄이라고 불리는 제이담 두 발을 에프 십오에서 발사를 하면서 즉각적 대응, 응징 능력 의지를 보여줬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그 다음 날인 삼월 이십오일에는 국방부 장관이 참가한 가운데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최대 무장 급속 이륙 훈련, 훈련인 엘레펀트 워크를 실시하면서 군사 대비 태세를 점검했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현 정권의 이러한 행보가 적절한 대응이었는가? 의문점이나 문제점은 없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지난 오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한 후에 북한이 이미 핵무기와 아이씨비엠을 개발을 성공했다고 자축을 하면서 평양에서 쏘는, 쏘아대는 삼월 이십사일 날 그 시점에 현 정권이 보인 아, 무슨 뭐 미사일 몇 발 쏘고 에프 삼십오 동원해서 무슨 뭐 elephant walk를 하고 하는 이러한 행동이 과연 대한민국의 안전을 보장을 하는 실효성이 있는 대응입니까? 한 발 더 나가서 삼월 이십사일 날 현 정권이 강력하게 맞대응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내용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북한이 평양 순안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시간은 그날 오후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군이 맞대응을 했다고 현 정권이 주장을 한 시간은 당일 네 시 이십오 분입니다. 상황이 발생한 후 한 시간 오십 분 후에, 어, 이러한 그 대응이 그 실행이 된 겁니다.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육군과 해군과 공군의 미사일의 실탄과 플랫폼을 동원을 해서, 어, 현 정권의 주장대로 그 맞대응을 했다라는 것은 현 정권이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조짐을 사전에 알고 각 부대에 미리 준비시켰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준비태세가 미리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빨리 대응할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한 시간 오십 분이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 어, 시간입니다. 준비태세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대응을 했다면 상당히 빠르고 대한민국 군이, 어, 준비가 잘 돼 있는 겁니다. 반면에 현 정권이 미리 준비를 시켜놓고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상황 발생 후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어, 미사일이 발사가 됐다면 이거는 현 정권이 또 주저를 하고 고민을 했었고 시간을 허비를 하면서 즉각적이지 않았다라는 방증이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현 정권 집권 초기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북한이 화성 십오를 최초로 발사할 때도 사전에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반증이 됩니다. 당시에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다가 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불과 두 시간 만에 무력 맞대응이라는 것을 했다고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현 정권의 문재인 대통령과 좌파는 보여주기 선전선동을 한 것일 뿐 현 정권이 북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군사행동을 할 것이라고 판단을 하거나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지난 오 년 동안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소극적 대응으로 일관을 하면서 비난과 비판을 받던 현 정권이 결국은 한미동맹을 고사 상태로 만들어 놓았는데, 첫 번째, 맞대응이라고 주장을 하는 보여주기식 쇼에 주한미군의 참가를 요청했다고 보도를 하는 것 그 자체가 정말 우스운 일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을 철저하게 막아놓고 미국과의 군사적 관계에 있어서 거리감을 두고 그 거리감을 지속해왔던 현 정권이 북한이 평양에서 아이씨비엠을 쐈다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응을 한다고 주한미군의 참가를 요청을 했다. 과연 어, 이 보도가 맞는 보도인지 아니면 만들어낸 보도인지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비합리적인 보도입니다. 비논리적인 보도이고요. 또한 현 정권이 주장하는 그 보여주기 쇼에 미군이, 주한미군이 참가하지 않았음을 문제시하는 언론의 보도는 우스운 정도를 넘어서 한심한 겁니다. 그 논리적으로나 합리적으로 수긍이 안 가는 그 보도에 대해서 미군이 참가하지 않았다라고 비난을 하고 문제시하는 그 기사를 작성한 기자의 수준 낮은 인지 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에 하나 주한미군이 현 정권이 어, 요구를 한 맞대응 쇼를 거절했다라고 하더라도 군사적 대응의 실천 가능성과 의지가 없는 현 정권의 맞대응 쇼에 주한미군이 참가하지 않았다는 것이 지난 오 년간 현 정권이 추진을 했던 대미 정책에 비추어 보았을 때 도대체 무엇이 문제라는 겁니까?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문제 삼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현 정권이 미국과 미, 주한미군에 대해서 어떻게 그 대우를 했는지를 안다면 미군이 현 정권이 요구한 것에 응하지 않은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걸 비난을 한다고요? 정말 문제가 많은 언론과 그 기자들입니다. 세 번째는 정의용과 이인영의 대북 태도에 대한 변화 문제입니다.
현 정권이 지난 오 년 동안 견지를 해온 대북정책과 대미정책의 실무 주체는 정의용과 이인영입니다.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김정은을 직접 만나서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를 확인했다고 주장을 하며 문제투성이인 평화 프로세스의 단초를 만들어내고 북한의 핵무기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에 절대적인 시간인 지난 오 년을 제공을 했던 정의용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김정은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면 정의용이는 김정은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라고 밝혔다는 겁니다. 게다가 북한의 핵실험 재개 가능성과 관련해서는 그러한 동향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미국을 비롯해서 국제사회에 떠들고 다니던 그가 주장을 했던 김정은의 비핵화 실체 의지가, 그 실체가 무엇이라는 말입니까 도대체. 또한 재임기간 내에 대북 지원을 주장을 하던 이인영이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긴급 현안보고에서 북한의 추가 긴장 조성 가능성 등을 면밀히 주시하며 모든 상황에 대비한 대응 태세를 확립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이 지난 오 년 동안 무슨 말을 했는지 세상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권 임기가 한 달 남짓 남은 상황에서 대북 태도가 완전히 바뀐 듯이 말을 합니다. 정말 북한에 대한 인식 기준이 바뀐 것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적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의도적인 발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들 발언의 목적은 한반도의 군사적 위기를 의도적으로 부각을 시키면서 자신들이 집권을 한 지난 세월 동안 한반도의 평화가 있었다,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에 기여했다라는 논리를 전개하기 위한 밑그림을 그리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밑그림을 나중에 누군가가 아주 적절하게 이용을 하겠죠. 여기에 옐로우 저널리즘을 넘어 기자라고 부르기조차 민망한 사람들이 핵심을 벗어나고 지엽적이고 의미 없는 내용들을 집중 보도하면서 근본적인 문제, 북한이 모라토리엄을 파기했다라는 것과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라는 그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문제를 희석을 시키는 아주 전형적인 인민전선 전술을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국가안보 문제의 현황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첫 번째, 북한은 약속한 핵개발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의 모라토리엄을 스스로 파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사정거리 오만, 어, 일만 오천 킬로미터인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 김정은은 미국과 군사적 대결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은 이 세 가지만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화성 십오가 됐던 화성 십칠이 됐던 그건 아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 모델이, 모델이 십오냐 십칠이냐가 무슨 문제입니까? 실질적으로 만 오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탄도미사일입니다. 또한 주한미군이 현 정권이 그 벌였던 군사쇼에 참가를 했던 안 했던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전부 다 지엽적인 문제이고 우수마발일 뿐입니다. 특히 김정은이 미국과의 군사적 대결을 공식화했으므로 향후 미국과 미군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라는 것이 대한민국 안보정세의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